일 등 국민. 당신은 어제도 일 등이었어요. 반에서 일 등 하더니 다음엔 전교에서 일 등을 합니다. 그러더니 전국에서 일 등을 하네요. 우리나라는 일 등 국가가 되었습니다.
그런데 기쁘지 않습니다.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. 마음속에선 일 등이 아직입니다. 불안해서 어쩔 줄을 모르네요. 불안한 일 등보다는 따뜻한 이 등이 좋겠습니다. 이 등도 행복하지 않다면 차라리 꼴등이 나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다시 원시인이 되는 것인가요?
아, 원시림은 막혀 있습니다. 우리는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. 이젠 세계 속으로 가야겠습니다. 인류를 책임지는 마음으로 용기를 가지면 불안하지는 않을 것입니다. 당신은 대장이잖아요. 이천팔 년 원룸에서.